Minny, 여기 어딘데?
신태극갈비 먹으러 가자. 이곳은 유명인들도 많이 다녀간 마산 노포 맛집인데요.
노래 좋은데?
푸짐한 밑반찬에 고구마 맛탕까지 나오네요. 숯불 들어오고 갈비 나오고 불판까지. 와, 갈비 때깔 미쳤다. 숯불에 노릇하게 구워서 한 쌈 해먹으면, 백김치에 두툼한 갈비 싸먹으면 남녀노소 싫어할 수 없는 맛이고요. 자극적이지 않은 달짝지근한 양념 맛으로 은은하게 나는 불향까지.
육즙 봐, 미쳤다.
된장찌개에 잘 익은 갈비면 진짜 밥도둑입니다. 된찌에는 밥을 말아 먹어줘야지. 꽃게 들어간 된장찌개는 진짜 밥도둑이다, 밥도둑.
와. 끓인 물이다. 어머머머. 아이고.